딱딱하다. 날라갔어.
안녕하세요. 홍길순TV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포항 죽도시장에 왔는데요. 지금 제철 방어 사려고 왔어요. 방어를 고를 때는 위에서 봤을 때도 넓고 옆에서도 넓고, 그리고 물 밖에 꺼냈을 때 파닥파닥 대는 힘 있는 녀석으로 골라야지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 고르지 않아야 될 것은 날씬한 애들, 그리고 상처가 있거나 죽어 있는 애들은 고르면 안 된대요. 저희가 방어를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아래쪽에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출발! 우리가 지난주에 먹었던 게 종류도 많이 팔고 있네. 과메기도 있고 생선도 팔고 있네.
팔이 잘 열려.
네? 반마리에 6만 원.
한 마리가 12만 원.
온마리 그냥 저희가 사서 가면
한 마리요. 한 마리 12만 원인데.
12만 원. 위에서 보네.
저런 건 커요. 그럼 비싼 다 나오고요. 이거는 한 5번 딴 거 안 드시고 요것만 해가 다 드세요. 배부르게.
그러니까 제방어 얘도 맛있었는데. 자, 여기도 방어가 있나?
방어 요거 12만 원.
12만 원이요? 반,
진짜 크네. 사장님, 방어 이런 거 얼마씩 해요?
20만 원 할지 않을까?
예?
30만 원? 오, 방어가 이제는 또 안 보이네. 그럼 요거 방어는 어떻게 해, 한 마리?
한 마리 큰 거요.
네.
큰 거는 이거 뭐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괜찮은데 엄마?
예, 키로가 엄청 많이 나가요. 고기가 빵빵하게 좋다. 작은 건 한 마리 2만 원짜리고 이거 고기가 좋아. 고기는 이래 빵빵해야 되거든.
고기는 빵빵해야 돼요.
어, 키로수는
<laughs>
근데 10만 원인데
여기 아까 보이 4kg 넘어요. 이쭈단 거는 기름이 없어.
먹을게요.
요즘에 방어 시세가 많이 내렸다 하던데.
방어가 지금 내린 게 아니고 12월 초에 그때가 쌉니다.
네. 네. 12월 초가 싸요?
그때는 사람이 없고 방어가 많이 나니까 좋대 싸고 지금은 방어가 안 나고 그래요.
안 나요? <laughs> 저희가 방어 시세가 싸다고 해서 한번 사보려고 왔는데 일단은 최소 10만 원까지 나왔어요.
지금은 많이 안 나요.
저희가 예산 잡기를 10만 원 정도로 잡고 왔는데 일단은 시장 안쪽 더 돌아보고 조금 더 저렴한 게 있는지 알아보고 있으면은 집에 사서 가도록 할게요. 좀 더 둘러봐야지 될 것 같아요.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12만 원, 14만 원, 뭐 30만 원까지 있었으니까. 소라도 있고 문어, 맛있겠다, 문어. 우와, 대구 봐, 대구 봐. 우와, 문어 봐. 우와, 진짜 크다.
해결하고 가세요.
구이할 걸로 좀 잘라주세요. 손질을 참 정말 깨끗하게 해주네. 우와, 뼈도 빼준다. <laughs> 엄마는 못해.
그거 배워, 엄마.
고등어 5마리 샀는데요. 이렇게 구워 먹는다고 하니까 중간에 뼈까지 이렇게 다 발라주세요.
맛있대. 많이 먹어라.
<laughs> 네. 저희 미역 좀 보여주세요. 에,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에요. 진짜 또 거기를 어떻게 찾아가야 돼? 거기가 어디였지? 아, 찾았다.
그 통째로 갖고 갈라.
통째로. 그래도 목을 잘라서 할까, 이거?
아, 그냥 통째로.
그냥 드릴까?
아니, 그래 갖고 가려고 하면은 안에 물 다 갖고 가야 될 거야.
응. 어디까지 가는데?
구미.
구미?
예.
구미.
구미 가면 아니야, 회가 드실까, 이가?
그렇죠.
예.
그래, 뭐, 피를 빼가 가야 돼.
피 빼서 가야 돼요?
그냥 그래 가면 죽어보면 피가 몸속에 다 들어가 버려야 돼.
아, 그러면은
무조건 몸을 치가 가면 돼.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한 시간 가도.
1시간 가도 안 돼요?
고기는 좋은 거 맞아요?
좋다, 아니야. 내 거짓말 안 명함도 줄게.
<laughs> 피를 빼서.
살아가 벌벌 뛰기
우!
아지아가 이거 할 줄 알아?
네.
아, 그러면은 내가 피만 딱 빼줄게요. 요래가 줄 테니까 아지아가 요래.
산채로 가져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가면 요 춥기 때문에 안 좋대요. 그래서 여기에서 피만 빼서 집에 가서 회를 떠야지 될 것 같아요.
방어 이것도 매운탕 끓여 먹죠?
예, 매운탕 끓이면 돼.
예뻐.
매운탕 끓일 때 뭐 아가미 같은 거 잘라내야 돼요?
아가미 요 안에 잘라내야지.
서비스 합니다. 서비스.
자, 이제 얘는 얼음 넣어가지고 우리 집에 가야지.
요 안에
멍게? 우와! 이거 만약에 다 못 먹으면 그냥 썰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돼요?
냉장고 연하다 내일 모레까지 잡숴도 돼.
아, 괜찮아요.
아니면은 더 드시고 싶으면은 잡술 만큼 딱 냉동실에 얼가면 돼.
예. 아, 냉동실에 얼렸다 녹아도 괜찮아요?
그래 잡사도 돼.
아,
그냥 와 오마리 해가지고 냉동실에 한 쪼가리씩 이어가 잘 녹으면 칼로 이렇게 찢으면 돼.
예. 아, 이게 방어회야.
방어회 알아.
맞아.
따따 여기 있어.
엿 먹을래?
엿?
이건 뭐야?
요거 하고 두 개. 뿌이.
우리가 즐겨 먹는 거.
즐겨 먹는 거. 오징어 다리. 여기도 종류가 많고, 영덕이랑은 확실히 틀리고요, 시장이. 게 자체도 많이 팔고요. 횟감도 많이 팔아요. 근데 이곳 포항이 돔 종류는 유명하지 않다 보니까 돔은 많이 없었어요. 돔 종류를 드시려면 통영? 그쪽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는 왔던 길 다시 저기 다리 건너서 우리 차한테 가야 돼. 멍게. 오, 크다. 우리가 사온 방어. 사는 곳에서 이렇게 피를 빼가지고 와야지 집에서 회를 먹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자, 나는 한번 들어볼래? 자, 자.
자, 하나, 둘.
우와.
어떤 같다.
우와. 자, 머리는 매운탕 끓여 먹을 거고요.
손질하기 쉽나 보네.
내장은 진짜 향어보다 적네? 얘가 향어보다 만지기가 편해요. 아우, 징그러. 이게 뭐 선충? 선충이라고 하던데 보기에 좀 안 좋아요. 저도 지금 어우 소름 끼쳐. 이거 먹고 우리 약 먹어야 되겠다. 반쪽. 진짜 많다.
저번보단 좀 깨끗하게 했네.
크다. 합격점이래요. 얘가 그러면 이제 매운탕 거리야. 보자. 우와, 매운탕 거리. 살 많네 오늘도. <laughs>
얘도
걔 매운탕에 넣어야 돼? 오, 얘도 껍질이 두꺼워서 이렇게 되는 건가?
알아.
응. 서걱서걱거려. 오.
그런 대로 돼?
됐대. 서비스로 이, 물 튀었어? 서비스로 받은 <laughs> 멍게 손질?
안녕하세요.
<laughs> 왜 악당 웃음이야 또?
<laughs> 자, 아까 전에 방어를 잘 못 뜨는 솜씨지만, 자, 열심히 해서, 자, 요렇게 포를 떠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포를 잘 못 떠도 상관이 없어요. 살을 다 버릴 게 아니고 매운탕을 끓여서 먹기 때문에 그냥 우리 입맛대로. 예. 오늘 우리 따따가 자기도 포를 한번 떠보고 싶다는데 오늘 기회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아까 전에 볼게.
아까 도시락인 내놓고 파는 건 약간 두툼했던 것 같아요.
두껍게.
색깔이 굉장히 빨간색이었거든요, 살이.
요거야.
색깔이 다 다르겠지.
아, 그런가?
요 사려.
뭐 뼈 있어?
약간 특이해.
뼈도 조금씩 있네.
아, 안 얇았다니까 좀 두툼했다니까요.
좀 두툼했어?
그러니까.
네.
아, 그럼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쓸면 되네.
그치. <laughs>
<laughs> 도경이, 너도 나중에 커서 아빠처럼 네 아들한테 해줄 거야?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남겨놔요.
뭐 안 남기고 싶어도 남겨야 되겠지. <laughs> 너무 많은데? 뱃살이 단단해. 그러니까 <clears throat> 포 한쪽 면에 위에 반.
반. 그게 이만큼이라고?
딱딱하다. <laughs> 날라갔어. 근데 너무 얇게 쓰는 거 아니야?
야, 너무 굵잖아.
내 또 그 도경이 먹어.
주방장님, 너무 잘하십니다. 이야, 배고픈데 니 때문에 밥도 못 먹고.
왜 나 때문이야?
네가 막 계속 쓰리고 있으니까.
아, 그래?
회 비빔밥 회가 먹을 거라 그냥 먹을 거라.
회 비빔밥 먹을래.
오, 이거 많아요. 아니, 보기에는 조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많아요, 지금. 장난 아니거든.
우리 이거 다 먹겠는데 오늘?
아빠가 고등어 잡아가지고 해 떠먹잖아.
나 손.
뱃살 먹어. 와, 아, 이게 왜 방어방어한 줄 알겠어, 진짜.
나도 뱃살 먹을래. 여기 있어요.
맛있다. 썰기 싫었어? 네 개가 한 덩어리야. 먹어볼까? 아, 근데 굉장히 부드럽다.
우리가 이 방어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네, 이거. 도경아, 며칠 전에 그 혹돔보다 훨씬 맛있지?
네. 네. 네.
이 살이 좀 무를 줄 알았는데 되게 단단하네.
되게 단단해.
아, 특히 뱃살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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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일품이네. 완전 일품이네. 저희처럼 횟감을 직접 사오시거나 아니면 그쪽에 시장에서 회를 떠서 오실 거면은 한 군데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 많이 다녀보고 물어보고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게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다녔는데 비슷한 크기에 가격 차이가 우린 2만 원 정도 났어요.
방어는 크면 클수록 맛있는데 가격이 크면 클수록 엄청나게 비싸잖아.
더 비싸. 우리 그거 엄청나게 큰 거 봤는데 40만 원인가?
이거보다 조금 30만 원.
40만 원짜리도 있었어.
이 얇게 썰인 거하고 굵게 썰인 거 둘 다 맛있네.
근데 식감 자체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굵게 썰면은 씹는 맛이 좋고 얇게 써니까 그냥 녹는 것 같아.
엄마 나 잘했지?
아빠 소자 조그만 같은데?
좀 밍밍한 맛 같은데.
닝닝해?
오늘 뭐 고춧가루 안 넣었나?
넣었어요.
조금밖에 안 넣었나?
많이 넣었는데? 더 넣어요?
맛이 밍밍한데? 맛이.
고추장은 좀 넣었나?
고추장도 넣었죠.
근데 색깔이 왜 이렇게 멸갔노? 역시 회 먹을 때는 회덮밥을 먹어야 돼. 조금 더 좋아졌어.
어머.
고등어 맛 나지?
응, 희한하네. 굉장히 쫀득쫀득하다 해야 되나?
응, 좋은데.
맛있다.
돈보다 더 맛있다.
그렇네.
이거 고기뼈 맞나? <laughs>
<laughs> 공룡뼈 같아.
같은 고등어 맛이 나. 큰 거 먹어봐.
응.
<laughs> 전부 끄끄거리네 지금. <laughs>
저희가 오늘 포항 죽도시장을 가서 방어, 철이라는 방어를 사서 회를 떠서 집에서 먹었는데요. <laughs> 전부 다 끙끙 앓아요. 지금 배가 너무 불러서. 그 큰 방어 회 뜨고 회덮밥 해서 먹고 딱 요만큼 남았거든요.
한 개.
얘는 도저히 못 먹겠어요. 요만큼 <laughs> 남았는데.
네.
방어를 왜 먹게 됐냐면 가격이 많이 내렸다고 TV에서 보고 갔었는데 실질적으로 그쪽에서 말을 하는 거는 12월 초?
예.
12월 초에 많이 잡혀가지고 방어가 많이 쌌고 지금은 많이 잡히지 않는데요. 칼로 고기 썰어 보니까 어땠어?
잘 됐어.
잘 썰어진 것 같아? 알았어. 다음부터는 회 뜰 때 <laughs> 따따 네가 썰어라.
어?
우리는 먹을게. 알았지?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